네, 안녕하세요. nurion 어, Google 어, 지메일 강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어, Google 알리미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Google 알리미를 통해서 검색한 내용들도 또한 앞서 설명드린 필터 기능과 라벨 기능을 통해서 이러한 이 검색된 자료들을 예, 보기 좋게 그리고 쉽게 찾을 수 있도록 관리할 수가 있는데요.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Google 알림이라고 되어 있죠. 한번 이 알림이라고 검색을 한번 쳐보죠. 알림이라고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하시게 되게 되면은 네, 이런 내용들이 지금 다 알림이로 지금 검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알림이를 예, 통해서 포함해서 예, 필터를 예, 만들겠습니다. 예, 지금 여기에는 Google 알림이가 없으니까 새로 하나 만들어 주죠. 뭐 공이 예, 알림이 엔터. 예, 그리고 뭐 체크 체크 해주시고 예, 만들었습니다. 자, 확인을 한번 해보실까요? 예, 이렇게 지금 알림이의 표시가 지금 되어 있는데 색깔이 조금 예, 눈에 띄지가 않, 않으니까 색깔을 한번 눈에 띄는 걸로 바꿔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바꿨습니다. 자, 이제 예, 이렇게 눈에 띄죠. 다 이렇게 알림이가 됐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들어오는 검색되는 모든 알림이들은 아, 예, 알림이 통해서 검색되는 그런 기사들은 이렇게 알림이 라벨이 붙어서 예, 그리고 그다음에 이 폴더로 예, 들어가도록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